이제 인견이가 이제 말을 놨으니까 다 놓는 걸로 하지 뭐. 그게 더 정겹고 좋을 것 같고 반갑고 친구들 어, 정외과 팔이 우리 친구들 어, 허인회고 어, 나는 요새 좀 남들이 미쳤다고 할 텐데 우리 나이 친구들 보면 다 뭐 기업체 임원도 하고 은퇴 준비를 하는데 나는 이제 최근에 이 나이에 벤처기업을 창업을 해서 어, 새로 이제 비즈니스 세계에 이제 뛰어들었어. 이제 하는 일은 뭐 여기 이제 앞에 보이는 저런 이제 생태 ecology 사업을 하고 있는데 주 사업은 하천의 생태계 복원하는 게 주 사업이고 이제 이게 프로젝트가 길어서 중간에 먹고 살라고 만든 게 저 우렁이 생태 어항이야. 그래서 오늘 이제 요거는 내가 이제 기증을 했으니까 친구들 중에 오늘 뭐 추첨을 하든지 해서 어 요거는 물이고 이건 물잡기가 된 물이야. 이게 수돗물로는 잘 안 크기 때문에 물 한 박스하고 물고기가 살아있는 물고기가 여기 있어. 어, 여기 보면 이제 잉어하고 구피하고 금붕어하고 이렇게 있어. 그래서 이건 이제 차 가져온 사람들이 이제 하여튼 뭐 우리 성기환이가 여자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런 것만 생기면 꼭 여자들 먼저 줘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데 하여튼 물하고 꽤 무거우니까 남자들 우리 노예들 많으니까 여자들이 가져가든지 뭐 이렇게 활용을. 어, 하여튼 뭐 그건 이제 주최 측의 이야기를 하고 어, 친구들한테 내가 잠깐 뭐 그냥 마이크 잡은 김에 얘기를 하면 이제 우리 고대 팔이 학번들 중에서 어, 감옥에 갔다 온, 그 당시 민주화운동 시대 다 우리가 공감하고 다 돌을 던졌는데 감옥을 갔다 온 친구들이 대략 한 백오십 명이 넘어. 어, 그러니까 제일 많아. 전국에서 고대 팔이 학번이 감옥에 제일 많이 갔고 고대 위로나 고대 팔삼이나 팔일 뭐 그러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한 학번에 감옥을 제일 많이 갔다 온 게 고대 팔이 학번이라고. 근데 뭐 다 아시다시피 어, 그 당시 학생운동하고 뭐 이제 감옥 갔다 오고 나서는 사실은 뭐 미안한 얘기지만 여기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 어쨌건 학교를 이제 조-, 돌 던지거나 졸업하고 나서는 어, 자기 직업의 세계들로 많이 갔는데 이제 그 당시 감옥 갔다 온 친구들은 이제 그러기 어려운 여러 조건들에 있었다고 해서 어, 곧바로 노동 현장으로도 가고 농민운동하러도 가고 우리 이제 대표적으로 친구 중에 팔이 학번의 신방과의 신정훈이는 실제 농민운동으로 투신을 해서 거기 농민의 추천으로 어, 전남 도의원도 되고 어, 나주 시장도 오랫동안 하고 뭐 최근에는 민주당하고의 갈등 때문에 이제 시장을 그만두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제 그런 경우는 잘 풀린 경우고 어, 그렇지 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대략 뭐 오 년, 십 년씩 어, 노동 현장에 있다가 또는 이제 그 뒤에 또 감옥에 나도 세 번 갔다 왔는데 또 두 번씩 갔다 온 친구들도 꽤 되고, 하여튼 이제 그리고 지금도 이제 뭐 정당 정치운동을 하는 친구들이 여럿이 있지만 또 민노당이나 진보신당 이런 데에서 어 무보수로 이제 아내의 도움으로 남편의 도움으로 계속 그런 활동을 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그래. 그래서 나는 이야기를 왜 길게 이렇게 드렸냐면, 왜 했냐면, 어 나는 내가 사실은 가능한 한 뭐 이제 벤처 창업을 초기에 하다 보니까 뭐 일이 많고 바쁘고 막 그래요. 이것도 오늘 내가 포장하느라고 뒤지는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하여튼 간에 내가 가능하면 이 모임에 안 빠지려고 그래. 이유는 어, 내가 여기 있어야만 그 친구들하고 여기 있는 친구들이 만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이야. 어, 솔직한 얘기로. 어, 내가 여기 있으면 같이 그때 운동했던 친구들이 이제 하나둘씩 연락받고 오면 편안하잖아. 어, 그래서 이제 내가 하여튼 여기서 어, 같이 자리를 지키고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사실은 어, 오늘 이제 임원진들을 발표하고 그랬는데 이제 내가 어, 사실 이제 마음에 내 개인적으로 이제 감회를 좀 얘기하면 나는 어, 성기환이하고 창균이 이렇게 이 일을 오래전부터 이렇게 준비하던 윤식이, 그래서 저번에 기환이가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해서 임원진을 나는 니들이 중심이 됐으면 좋겠다. 솔직히 이제 정치권이 여태까지 보면 매번 입학 동기를 보면 칠십 년대 선배들부터 쭉 보면 어, 평소에는 이렇게 잘 안 만나다가 평소에 이게 공이 별로 없다가 어, 이 뭐랄까 이렇게 되면 이제 정치권에 뭐 이렇게 자리 있다고 그래서 많이들 대개 이제 위에 감투들을 맡는데, 물론 이제 돈도 내고 뭐 여러 가지를 막 임박해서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난 지금도 바램은 어, 윤식이나 기환이나 창균이나 호무나 어, 내가 이제 나도 이제 작년 말서부터 이 모임에 흘깃흘깃하고 어쨌거나 이제 옆에서 아까 내 의무는 이제 친구들, 다른 친구들하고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만나는 중간에 매개의 역할을 해야 되겠다 했는데 하여튼 거기서 고생을 많이 하는 걸 보아와서 동호도 그렇고, 그래서 어, 난 뭐 오늘은 이제 정치권과 관련됐던 사람은 현재에서 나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솔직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아마 역대 이런 준비 과정에서 이 우리 팔이학번 지금 얘기했던 이, 이런 친구들만큼 헌신적으로 움직여왔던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어. 뭐 늘 고대 언저리에서 내가 있어 봤는데 팔이학번 준비를 하는 것도 내부 내 속사정을 사실 얘기는 안 했지만 잘 알아요. 거기서 그 거기도 이제 운동권 비운동권에 뭐 이런 갈등들이 있었고, 또 거기 그러니까 이제 대표도 보면 뭐 한, 한나라당 하나, 민주당 하나, 민노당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억지로 짜맞추기로 했다. 근데 실제로 그들이 그럼 뭐 준비하는 과정에서 역할을 했냐? 내가 알거든. 안 했거든. 근데 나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쨌거나 지금 뭐 그래도 간판은 필요하니까 원유철 정도면 삼선에다가 국방위원장이니까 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거나 지금 이렇게 애써왔던 지금 오은이라든지 권호훈이도 정말 매번 제가 그럴 군번이 아닌데 이제 제가 시다바리를 다 했다고 벌써 늘 보면 늘 고생하고 있는데, 나는 이렇게 앞장섰던 친구들이 이번 이제 최종적인 준비 과정에도 나는 계속 우리를 지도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또 이후에도 어 뭐 굳이 뭐 사회 출세라는 게 그 무슨 뭐 되는 게만 아니잖아. 나름대로 이렇게 친구들 모임에서 헌신하고 애써왔던, 나는 가장 그 헌신의 모습에서 성기환이가 정말 처음에 모일 때 몇 명 모이지도 않았어. 한 서너 명 모여가지고 처음에 뭐 이렇게 논의하고 그러다가 요즘에 와서 몇십 명씩 모이고 하는데 이 씨앗을 이 년 동안 혼자 묵묵히 윤식이하고 뿌려왔고, 난 굉장히 감동적이었어. 그래서 기환이 네가 계속 나는 이 모임의 지도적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얘기하고, 내 기환이한테, 그리고 나, 나, 나보고 이제 뭐 내가 옛날엔 총학생회 다녔으니까 나보고 뭐라 하라. 내가 책임지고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닌데 그것은 옳지 않다. 나는 거기서 대표자에서 내가 빼달라고 그랬어. 그리고 다른 일 뭐든지 그 임원 자리에서 시키는 건 내가 뭐든지 할 테니까 어 내가 그 역할을 뭐 나가 빠져버리면 또 좀 그렇잖아. 모양이 간이 안 맞으니까 나도 좀 넣어준 건 고맙고. 그래서 하여튼 친구들한테 부탁은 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귀하게 모인 것들, 행세적으로 모인 게 아니잖아. 행세, 행세하려고 모인 게 아니고 벗들끼리 만났으니까 어, 하여튼 이 노력해왔던 친구들의 노력을 우리가 계속 박수 쳐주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얘기하면 어쨌거나 감옥 갔다 와서 인생의 우여곡절을 겪었던 친구들이 많아. 대부분은 어, 직업 중에 가장 많은 직업이 우리 그 빵제비들 직업이 제일 많은 게 학원 강사들이야. 학원 강사, 학원 원장 된 놈들도 몇 있는데, 내게 뭐 다른 일상적인 취직이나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적극적으로 이제는 뭐 다 나이가 이제 뭐 반백인데 반백의 나이 애들 만나는데 같이 끌어들이고 만나고 어, 어우러지고, 어, 그때 우리가 얘기했던 자유정의 진리를 또 같이 외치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긴 얘기를 여러 가지 감회와 관련해서 미안해.
아, 아, 저는 저 경제학과 팔이 학번 이공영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이 올라갔는데 이제 직업이 은행이다 보니까 이게 말 놓는 마이크 잡으면 무조건 말을 높이는 버릇이 돼가지고 이게 생각을 해봐서 말을 놓으면서 하려다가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기업은행 공덕동 지점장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저기 우리 과의 재정 담당으로 있는데 아, 이상하게 자금 청구가 올 때가 됐는데 아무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처음 나왔는데 안 되겠다. 오늘은 직접 참가를 해가지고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직접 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오늘 직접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우리 과만 이렇게 좀 모임이 생각한 대로 잘 돼, 잘 안 되고 이런 게 아니고 다른 과도 다 그렇구나 라는 걸 오늘 생각을 하고 아, 마음의 평안을 오늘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야, 우리 과는 왜 이렇게 단결이 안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아, 이 정도면 우리 과도 잘 되고 있구나. 참고로 이제 우리 과는 사실 적은 인원이 아니에요. 백팔십이 명인데 지금 한 백 명 정도 연락이 되고 있고 어, 아까 뭐 모금 얘기를 했는데 그 정도 딱 들으니까 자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주 굉장히 가벼운 마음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 내년도 모임에서 어, 저희 경제학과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경영과 팔이학번 최원웅이라고 합니다. 어, 아까 우리 저 허인의 그 친구를 우리 과 동기인데 어, 빵생활 많이 했는데 나는 그 우리 아버지가 농사꾼이라 해가지고 어, 그런 운동을 못했어요. 그래서 고시, 고시실에서 사 년 동안 고시실만 했고 늘 저런 친구에 대해서 어떤 그 역사적으로 어, 죄책감이랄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사회생활에서 열심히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 참고로 우리 그 김홍우 학형은 그 제 고등학교 선배예요. 아이, 똥 밟았어요. <laughs> 하여튼 그렇고, 하긴 뭐 고등학교 선배지만은 제가 고등학교 때 재수를 했어요. 그래서 그 존중을 하면서 또 이렇게 이렇게 뭐 하기도 했고, 어, 이렇게 만나서 반가워. 반갑고, 우리 이렇게 보면은 팔이 학번들이 어, 고대에서 진짜 폭발적인 힘을 발휘할 것 같아. 우리 이제 아들이 고삼인데 이번에 이제 그 보건행정학과 비롯해서 한 열 개의 대학을 넣었는데, 어, 우리 아들이 대학 동문이 됐으면은, 어, 기대하고 우리 동, 동기들이 어, 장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저는 저 행정학과의 우승인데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내가 고대 안 나왔으면 아마 연대를 가서 쓰면 어땠을까를 비교해보면 아마 백팔십 도 좀 달라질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좀 박훈이라고 하는 우리 고등학교 동기도 와 있지만 제 학교 때는 그 친구들하고 얘기도 별로 안 나눠보는 그런 어떤 좀 숙맥이었는데 이 고대를 와가지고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거기다 또 그 행정학과가, 행정학과가 이제 법대에 있다가 처음으로 이제 정경대 오다 보니까 제가 처음으로 그저 막 그 과 대표 이렇게 졸업한 데 맞다가 보니까 뭐 정경대 모임을 가게 되고 막 이렇게 돼가지고 또 교회 임원도 하게 되고 또 우리도 저 순진한 또 성기환이 꼬여가지고 또 장학위원도 시켜주고 막 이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좀 이렇게 팔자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저 또 거기다 또 우리 저 빵에 갔던 친구가 또 부도 맞아가지고 제가 또 그거 구원투수 한다고 또 인천까지 가서 삶이 좀 고대 때문에 많이 망가진 사람 중에 하나인데 아무튼 그 내년에 행사 좀 잘해가지고 우리 팔이학번이 역대 제일 잘했다. 그런 이야기를 좀 듣는 일을 했다. 그런 좀 평가를 좀 받고 싶다. 우리 저 운병이 좀 잠깐 좀 아까 그 공대 때 안 온 재료공학과 한 사람을 마저 소개하면서 좀 제 말씀 말합니다. 감사합니다.